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야입니다. 오늘 새로운 영상으로 좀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제가 최근에 아이패드를 하나 구매하게 되면서 영상 찍기엔 조금 소홀해지고 아이패드 갖고 논다 정신이 없어가지고 좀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칠레 워킹홀리데이랑 관련된 얘기는 아니고요. 제가 전에 2014년도 8월부터 2016년도 1월까지 1년 반의 기간 동안에 일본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의 경험을 토대로 예비 일본 워홀러들께 혹은 이미 가서 살고 계신 워킹홀리데이, 일본 워킹홀리데이 하고 계신 분들께 드리는 세 가지 조언이랄까, 세 가지 저의 의견을 한번 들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본 워킹홀리데이를 떠나시면은 초기 정착금 쪽으로 이제 300에서 500 정도로 보통 준비를 해서 가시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집도 구하고 이제 아르바이트 새로 구하기 전까지 생활비도 충당을 하시고 여행을 하시거나 이렇게 이용을 하실 텐데요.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초기 정착금을 300만 원으로 생각하셨다 하면은 그거를 200만 원 더해서 500만 원으로, 500만 원을 생각하고 계셨다면은 600에서 700만 원 정도로 조절을 해서 200만 원 정도씩은 더 가져가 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의견입니다. 이유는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 워킹홀리데이 처음에 떠나고 약 한 달 조금 안 되게 한 24일 정도였나? 그 정도 기간 동안 도쿄부터 시작해서 오키나와까지 쭉 혼자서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발길 닿는 대로 정말 가이드북 피고 오늘은 돗토리 가볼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행을 떠났었어요. 배낭을 커다란 걸 하나 혼자서 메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우쿨렐레를 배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우쿨렐레도 앞으로 이렇게 가방으로 해서 메고 다니고 그런 떠돌이 여행객이었던 적이 있는데, 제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 처음에 도쿄에 무조건 사는 것보다는 도쿄도 가보고 여기저기 유명한 데도 가보고 내가 좀 가보고 싶은 도시에 가본 다음에 분명히 나랑 합이 맞는 도시가 있을 것이다. 그럼 난 거기에서 생활을 한다 라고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처음엔 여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일본 워킹홀리데이 계획서 같은 거 쓰실 때 보면은 11개월 동안은 도쿄에 정착을 해서 일을 하고 알바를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한 달 남았을 때 모든 짐을 처분하고 정리하고 나서 한 달 동안 배낭여행을 할 거예요. 전국여행을 할 거예요. 이런 이제 아주 대단한 이제 계획을 세우곤 하시는데, 제 경험상 그리고 제가 본 바로는 그렇게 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대부분 이제 11개월 동안 알바 쎄가 빠지게 해도 집세 내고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면은 돈이 안 모여요. 진짜로 안 모여요. 저는 워홀 갈 때 1년 정도 돈 벌 기회가 있어가지고 콜센터 알바도 하고 풀타임으로, 그리고 이제 편의점 알바도 금토일 주말 3일 했었고, 또 토요일 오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이용해서 허접했지만 일본어 과외도 하나 했었거든요. 그렇게 쓰리잡을 하면서 대충 모은 돈이 1300에서 1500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거를 들고 가서 저는 처음에 한 달 정도 여행하고 또 40일 정도 오키나와 산속에서 이제 생활을 했던 걸 제외하고 그 뒤로는 쫙 일을 했었어요. 알바를 하든 직장을 다니든 해서 다 일을 했었는데도 전 그 급여 포함해서 1300, 1500 다 쓰고 왔어요. 일본에서 1년 반 동안.
그래서 돌아왔을 때 엄마에게 뭐 등짝 스매싱을 좀 세게 맞았었죠. 그 돈을 어떻게 다 쓰고 왔냐, 미쳤냐 막 이러면서 <laughs> 어떻게 모은 돈인데, 정말 콜센터에서 쌍욕 먹으면서 힘들게 모은 돈인데. 그래서 어쨌거나 뭐 재미있었기 때문에 뭐 엄청 후회는 하지 않지만은 그래도 좀 아깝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거 가지고 또 다른 미천으로 다른 워킹홀리데이를 금방 떠날 수도 있었을 텐데 난 왜 그걸 다 쓰고 왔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죠. 근데 어쨌거나 제가 돈을 그렇게 모았던 이유는 처음에 갈 때 원하는 만큼 여행을 충분히 한 다음에 정착을 하고 싶어서 그랬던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처음에 생각하신 초기 정착금보다 100에서 200 정도 더 준비를 하시면은 충분히 2주에서 4주, 한 달 정도는 충분히 여행을 혼자서 떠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 같은 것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가이드북 같은 거 하나 챙겨 가시고요. 한국어로 된 거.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도쿄에서 3박을 할 게스트하우스만 정해서 갔었고, 일본 가는 것 자체가, 해외여행 가는 것 자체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냥 나리타 공항에서 그 게스트하우스까지 어떻게 가느냐 하고, 그 다음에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아사쿠사라는 곳이 있는데 그 아사쿠사라는 관광지에는 어떻게 가느냐까지만 알아보고 갔었어요. 정말 그날 딱 하루의 계획만. 근데도 어떻게든 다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이드북도 있어서 뭐 참고도 했었고, 게스트하우스에 있는 다른 외국인들 갈 때 뭐 스카이트리 뭐 그런 데 간다니까 따라도 한번 가보고, 뭐 게스트하우스 그 다음에 묵을 때도 전화로 공중전화 이런 거 이용해서 바로바로 예약을 했었고요. 그리고 일본에는 또 이제 네토 카페라는 특이한 숙박업소랄까, 이제 뭐 PC방 같은 건데 거기서도 당일치기로 그냥 잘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정말 이제 오늘밖에 없는, 그리고 오늘과 내일만 존재하는 그런 여행을 전 쭉 이어왔었는데, 여자 혼자 해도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크게 위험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해볼만 합니다, 여러분. 단 돈은 조금 여유가 있는 게 좋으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100에서 200 정도는 더 준비해 가셔서 처음에 여행을 하면서 살고 싶은 곳을 먼저 고르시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정착을 하면서 생활을 하면은 거기서 모으는 돈 조금씩 쪼개면 또 다른 곳에 또 여행도 가실 수 있으니까 뭐 11개월 일을 열심히 하신 다음에 마지막 한 달을 여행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여행을 하는 게 저는 조금 더 현실적인 뭐 여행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100만 원, 200만 원 모으는 게 더 쉽잖아요. 아무래도 일본에 가가지고 100만 원, 200만 원 적금은 없지만은 뭐 저금을 하는 것보다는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 쉐어하우스나 게스트하우스에서 거주를 하시라는 겁니다. 보통 일본에 가시면은 이제 보증회사 이런 거 끼고 원룸 같은 거 혼자 살 곳을 구해서 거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게스트하우스의 도미토리라든가 아니면 먼슬리로 이제 개인실 같은 걸 빌려서 장기 투숙을 하시면은 할인도 많이 들어가고, 게스트하우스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천차만별이긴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오키나와 살 때는 한 달에 개인실에 들어가도 3만엔, 즉 30만원 조금 넘는 금액이었고요. 도미토리 5인실에 거주할 경우에는 24,000엔에서 25만원 정도의 거주를 엄청 싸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고, 또 이제 게스트하우스에서는 하루에 3시간 정도라든가 아르바이트를 하면은 숙박을 제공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활용을 하셔서 게스트하우스에서 저렴하게 이제 숙박을 하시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얘기도 나눠보시고 교류도 하시고 같이 여행도 조인해서 다녀보시면은 일본어 실력 늘리는 것도 더 쉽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게스트하우스처럼 여행객들이 많이 모여서 왔다 갔다 정신없는 데는 도난의 위험도 있고 치안상 좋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셰어하우스를 한번 알아보시는 방법도 있겠죠. 다양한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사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한국인이 없는 셰어하우스를 찾아 들어가셔야 된다는 것. 최대한 가능하면은 최상의 조건은 일본인들만 같이 사는 셰어하우스를 찾으셔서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렇게 함으로써 주거비도 조금 이제 줄이실 수가 있을 거고, 공동생활을 하면서 이제 일본 사람들과 더 친해지고 좀 장기간의 교류를 하게 됨으로써 그분들에게 아르바이트를 구하는 거라든가 생활 정보라든가 많은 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항상 그렇게 도움을 많이 받아서 취업 비자 딸 때도 취직 자리 알아본 것도 같이 살았던 사람이 알아봐줘서 그렇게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같이 거주하면서 여러 사람과 같이 살아가는 것도 일본어 실력 그리고 생활 자체에서도 큰 도움이 될 거니까 꼭 그렇게 하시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제가 이거는 일본 워킹홀리데이 때 못해서 이제 정말 크게 후회가 됐었고, 그래서 이번에 칠레 워킹홀리데이를 갈 때는 꼭 하자라고 다짐을 하는 부분인데요. 바로 세 번째는 기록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도 칠레 워킹홀리데이 가는 거 관련해서도 계속 글을 올리고 있는 거고, 또 이렇게 유튜브도 시작을 한 계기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하심으로써 기록을 함으로써 나중에 이제 추억이 나에게 남기 때문에 그걸 회상하시더라도 정말 좋고요. 정말 저처럼 이제 기록을 안 하고 사진도 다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고 이런 경우에는 나중에 후회가 정말 많이 되더라고요. 내가 분명히 1년 반 동안 일본에서 좋은 기억이 많았고 여행도 참 많이 했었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 이런저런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흩어지면서 희미해져 가니까 그런 일이 있었나 싶고, 일본 친구가 희야 너 그때 그랬잖아 하면서 말해주면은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 게 정말 정말 저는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기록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어서 블로그를 저처럼 쓰시거나 이렇게 유튜브로 영상을 남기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공개적인 방법을 하지 않더라도 개인이 일기장 하나 들고 가셔서 하루에 한 페이지만 일기를 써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혹은 어플리케이션이나 핸드폰 기능을 이용해서 하루에 딱 한 장씩이라도 사진을 찍고 세 줄짜리라도 아니면 단 한 줄이라도 한 마디 혹은 한 단어 라도 좋으니까 그렇게 해서 기록을 매일매일 꾸준히, 매일 힘드시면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꾸준히 남기시면은 나중에 그게 정말 큰 추억거리가 될 거라고, 그리고 큰 자산이 될 거고, 앞으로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뭐랄까, 추억? <laughs> 이랄까? 아무튼 좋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흩어지면 정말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마지막은 꼭 남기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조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3가지 한번 말씀을 드려봤거든요. 첫 번째는 뭐였냐면 워킹홀리데이 초기 정착금보다 100에서 200만 원 정도 더 준비를 해가셔서 나중에 여행을 하는 게 아니고 초장에 여행을 한번 해보셔라 라는 조언이었고요. 두 번째는 최대한 게스트하우스나 쉐어하우스 제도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다양한 일본인들과 더 교류를 깊게 할 수 있도록 같이 생활을 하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못해서 더 아쉬웠던 기록하기입니다. 채널은 상관없어요. 유튜브, 네이버 아무거나 자기 일기장 다 괜찮으니까 꼭 꾸준히 기록을 하시고 사진도 잘 남기셔서 1년 동안의 아름다운 워킹홀리데이 경험을 꼭 오래오래 기억을 하시길, 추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